백사십구 일. 오늘은 비가 와서 우중충하네요. 홈캠으로 보니까 하린이가 뒤집어 있어요. <laughs> 가보려고요. 하린아, 오하린, 이제 뒤집어서 깨? 하린아, 엄마 왔어. 오하린, 오하린, <laughs> 굿모닝. 드디어 이유식을 시작합니다. 이거 잼먹에서 산 유기농 쌀가루 있어가지고 이걸로 여기서 죽해가지고 삼 일까지는 냉장 보관 된다고 해가지고 여기 보관하고 나머지는 얼려보려고요. 저는 사십 그램에 물 사백 밀리리터 할 거라서 사십 그램을 먼저 무게를 재볼게요. 실험하는 것 같다. 물은 정수기에서 사백 밀리리터. 이거는 사백 밀리리터가 딱 따라지니까 좋아요, 정수기는. 그리고 뜨거운 물 하면은 응거, 응겨 붙으니까 찬물로 해서 뭉친 쌀가루를 미리 풀어줍니다. 쌀가루라 그런지 강불에서 일 분 만에 끓어올라가지고 바로 불 삼으로 낮췄거든요. 근데 삼 분 만에 다 됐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일 분 정도만 더 저어줄게요. 오? 약간 쌀가루를 써서 그런지 입자가 거의 없어요. <laughs> 뭐 처음이니까 일단 잘 먹어, 먹어야 입자감을 올릴 수 있으니까. 잠시 먼저 음, 이거 한 스푼 정도가 십 그램이구나. 얘도 삼십 그램씩. 이거 퍼기 스파츌라 딱 여기에 겉에 안 묻고 딱 여기에 정중앙에 떨어뜨릴 수 있어 좀 좋은 것 같아요. 다 했습니다. 이제 좀 한 김 식혀가지고 얘네는 냉동실에 넣고 요거는 냉장고에 넣었다가 전자레인지 돌릴 때는 요 뚜껑으로 바꿔서 돌릴 거예요. 글라스락에서 샀는데 너무 귀엽죠? 음, 어린이 같아. 아린아, 아빠랑 뽀뽀하는 거야? 자는 거야? <laughs> 두 개는 냉장고에 넣고 두 개는 냉동실에 여기 얼렸어요. 그리고 하린이 칸은 따로 하나 만들었어요. 여기 쌀가루 냉동실에 넣고 요거는 채수. 첫 이유식을 시키고 있어요. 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로코요? 예뻐서 샀습니다. 예쁜데 나 처음 먹여주고 싶어서. 지금 우리 하린이 옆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엄마 떨려. 과연 그녀의 반응은? 음, 따뜻하니 좋다. 아.
일단 거부, 일단 거부.
<laughs> 입을 안 벌리는데요. 아. 표정. 아. <laughs> 표정. 하린아, 아. 하린아, 아. 표정 봐, 표정 봐. 이게 뭐야? 밥이야, 하린아. 엄마 맨날 먹는 밥. 이거 되게 적다고 생각했거든요? 이게 너무 많은데요. 언제 다 먹이지, 이거? 아. 옳지, 옳지. 아. 어, 뭐야? 제법 흉내를 내잖아.
잘 먹어?
여보, 이거 봐요. 봐봐. 하린아, 아.
오, 오물오물하네?
이거 봐. 이거 봐.
최고예요. 최고.
난리가 났어요. 이거 그냥 자기가 먹는데요. 어머, 어머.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
내가 아예 빨리 달래.
빨리 줘? 어, 엄마가 너무 늦게 줬어? 자기주도식이 알아서 돼버렸어요. 음.
어, 나 이거.
이거 만져봐, 하린아. 쏟은 김에. 이거 쌀이야. 여기 이만큼, <laughs> 이만큼 흘리셨어. <laughs> 그래도 성공적이야. 너무 잘 먹잖아. 어이, 오씨원, 오씨투. 여기 보세요.
오이 부르는데 아리나? 아리나, 아리나.
어이, 데깔코마니. <laughs> 얌전히 잘 있네. 진짜로?
오.
다 컸네, 다 컸어. 오늘은 사과랑 배큐브를 만들 거예요. 저희는 헤이, 해리터 도마랑 이거 칼 쓰는데 요거 네 개는 저희가 쓰는 거고 여기 하트 표시해 놓은 거는 하린이용이에요. 새 거. 하린이 거만 쓰는 거.
그러고 사과랑 배를 다 깎아서 잘라서, 아, 썰어서 넣었어요. 이제 찌려고요. 십 분간 쪄줍니다. 사과랑 배가 맛있게 익었습니다. 갈았는데 되게 달달한 사과잼 냄새 나요. 입자가 거의 없는 상태인 것 같아요. 일단 처음이니까. 사과랑 배랑 완성! 이건 이따 먹으려고요. 지금 아린이가 자서 이건 이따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일어나서 바로 설거지합니다. 아니, 큐브는 두 개 나왔는데 설거지가 이만큼 나오는데. 아린아, 아빠 아이 예쁘다 해줘야지.
예쁘다 맞지 이거.
<laughs> 아빠 아이 예쁘다 해줘야지. 아이 예쁘다.
오호.
잘 먹는다.
그럴듯해.
어, 아기새 같아. 잘 먹어.
<laughs> 물론 다시 나오지만 조금만.
<laughs> 원래 많이 나오는 거야.
어제보다 훨씬 잘 먹는데?
어, 어제보다 훨씬 낫다. 이게 쌀이야, 아린아. 엄냠냠냠냠냠. 어, 더 주세요, 더 주세요. 어, 뭔가 수저를 빤다, 그치? 사과야, 이번엔 사과, 아린아.
아리나.
사과?
사과 같은 아린이 얼굴.
엄청 달달해. 아까 엄마 보여줬지? 어때? 어때? 맛이 어때? 어, 이게 무슨 맛이야?
<laughs>
어, 이게 무슨 맛이야? 사과. 느낌이 어때? 어, 뭐야, 이게 무슨 느낌이야? 혀에서 이상한 느낌이 나? 달달하지? 달달하지? 어?
믿니?
음, 뭔가 약간 질감이 생기니까 기분이 이상하지? 근데 맛있지, 아린아? 어, 일단 입은 벌려. 어, 어.
아, 먹어. 이렇게 이렇게도 해. 그 이 숟가락에 얘가 엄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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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게 느껴져.
어, 먹어, 먹어, 먹어. 이게 뭐야? 혀 끝에 뭐가 자꾸 다. 아이고, 다. 그래도 잘 먹네.
많아요. 아,
엄마가 아침부터 했는데 어때?
얘 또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 할 맛이 나지.
사과랑 쌀 어때? 어?
아, 아.
맛있어? 잘 먹으니까 너무 예쁘다.
와, 근데 진짜 잘 먹는다.
잘 먹는다, 아린아.
뭐지?
에? 어?
조금 흘리긴 했는데, 근데 이 정도면 어제보다도 덜 흘리는 것 같은데?
맛있었어? 좀. 어? 확실히 덜 흘렸는데?
음.
좀 많이 먹은 것 같은데? <laughs> 잘 먹었습니다. 이번엔 청경채, 애호박, 브로콜리, 양배추 큐브를 만들 거예요. 이거 경기도 그 임산부 농산물 꾸러미? 그 거기에 선정돼가지고 농협몰에서 유기농 채소로 주문했어요. 왜 찜기를 큰 거 사라고 했는지, 맘카페에서 큰 거 사라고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지금 저는 네 개를 한 번에 했거든요. 저는 한 가지 채소를 이틀 먹이면 다음 걸로 넘어갈 거여가지고 그냥 네 개 쭈르륵 할 걸 한 번에 그냥 했어요. 근데 청경채는 줄기를 잘라내고 이파리만 쓰-, 음, 처음에 쓰는 거라고 해서, 근데 양이 되게 적네요. 이파리만 잘라내니까. 애호박도 좀 덜 익어서 그냥 다시 분했어요. 껍질 안 벗기고 쪄가지고 지금 식혀서 껍질 벗기려고요. 브로콜리는 혹시 몰라서 이파리만 다 잘라냈어요. 브로콜리는 비교적 잘 갈리는데 청경채는 줄기를 되게 다 잘라내고 이파리만 넣었잖아요. 잘 안 갈려요. 우선 브로콜리는 십 그램씩 담았습니다. 제가 브로콜리 담는 사이에 저희 신랑이 갈아줬어요, 청경채. 청경채도 성공했어요. 근데 하린이 잠들어서 양배추랑 애, 애호박은 이따가 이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침에 사과랑 배큐브 만들고 점심 먹고 뭐 만들었지 이거? 아, 브로콜리랑 청경채 큐브 만들고 애기 잠깐 낮잠 자서 쉬고 있거든요. 벌써 너무 힘든데. <laughs> 너무 졸린데? 다음 달부터 한 하루에 두 끼 먹으면 와, 저 살 더 빠질 것 같아요. 일어나서 아빠랑 맘마 먹어요. 엄마는 다시 큐브 공장 돌리러 갈게요. 아, 껍질 처음에 안 벗겨서 다시 다 깎았어요. 다음엔 안 까먹어야지. 애호박은 잘 갈아줬습니다. 애호박 큐브도 완성. 색깔이 곱다. 양배추 큐브 완성. 유식하고 남은 양배추랑 <laughs> 브로콜리 줄기랑 청경채 줄기는 그냥 다 삶습니다. 이건 다 다음 주 제 샐러드예요. 하린아, 아빠 예뻐? 응? 아빠 예뻐? 아, 예쁘다 해줘 아빠. 아, 예쁘다. 여기 한 칸은 하린이 칼을 만들었어요. 제 양배추, 브로콜리, 애호박, 배, 사과, 청경채 해놓고 쌀가루 칸은 여기 칸에 넣었습니다.
이 안심도 농협몰에서 이유식용 한우 샀고, 이거 실리콘 도마 위에 이거 위생도마, 일회용 도마 깔고 쓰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고기 같은 거 썰 때. 이거 이렇게 하트 표시되어 있는 건 하린이 전용 칼이에요. 이번에 저는 소고기는 밥솥으로 쪄보려고요. 만능찜 모드로.
고압 찜으로 한번 해볼게요.
선택 버튼으로 요리 시간을 맞춘 후 고압 주사 버튼을 눌러주세요.
음, 선택 버튼으로 칼을 깨끗이 씻었고 채칼로 이제 껍질 벗겨서 어, 고구마는 퍼기 찜기로 전자레인지로 해보려고요. 고구마는 다 썰어서 담았고 감자는 이렇게 손질한 걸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그냥 샀죠 뭐. <laughs> 분 쪄주겠습니다. 감자랑 고구마. 분 퍼기 찜기 했더니 감자도 잘 되고 고구마도 잘 됐어요. 요거는 매셔로 해볼게요. 와, 감자 몇 번 매셔로 했는데 금방 으깨지는데요. 고구마도 역시 잘 으깨지네요. 고구마 큐브도 완성!
이게 다 사라지구나.
오늘은 애호박 십오 그램이랑 쌀미음 삼십 그램입니다. 미음 먼저. 아, 우리 계속 먹었던 거지? 맛이 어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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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숟가락을 가져가서 입으로 넣는다. 오! 좋아요, 좋아요. 자기가 넣었어. 오!
오, 뭐야?
오! 오! 어때? <laughs> 표정이.
뭐, 뭐 먹였어?
응? 애호박.
이거
맛이 이상해? 하린아, 이거 되게 달지 않아? 처음 먹어보는 맛이지. 자. 아. 오오오. 오, 수저를 넣는다, 입에.
아니, 여기 <laughs>
자기가 넣어. 어, 엄마가 손을 지워줄게. 하린이가 먹어봐. 응. 옳지, 잘 먹어. 옳지, 잘 먹어. <gasps> 이제 안 뱉어내네. 쌀미음은 삼킨다, 다.
벌써?
음. 헉, 먹었어. 하나도 안 뱉어내고 다 먹었어. 우와, 우와. 잘 먹는다, 우리 딸. 어, 더 주세요. 어, 다 먹은 빈 숟가락 빨면 안 돼. 엄마가 더 줄게. 애호박이랑 미음이랑 섞으니까 어때? 조금 더 괜찮지? 우리 하린이가 애호박은 아직 낯선가 보다. 하린이가 잡고 먹을래? 자.
잘 먹는다. 수저를 쓰고 싶어 하네. 음, 그렇게 먹는 거야. 어구, 잘 먹어. 거의 뭐 얼굴로 먹는 거긴 한데. 먹기는 거의 다 먹었거든요. 근데 <laughs> 하린아 얼굴로 먹었네? 아, 수저를 자기가 잡고 싶어 해가지고 줬더니 얼굴로 먹었네. 아, 그래도 잘 먹으니까 너무 예쁘다. 밥솥으로 찌니까 막 이렇게 막 부슬부슬하게 으스러질 정도로 부드러워졌어요. 사실 그래서 냄비로 안 끓이고 밥솥으로 하-, 하긴 했거든요. 소고기를 워낙에 애들이 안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포슬포슬하니까 조금이라도 부드러우면 먹을까 싶어서. 음, 잘 갈렸어요. 아주 아주 잘 갈렸어요. 소고기 큐브도 완성. 오, 좋아. 아리나, 아리나. <laughs> 귀여워. 아리나 가방이 좋아? 가방이 좋아요?
뭐야?
아리나 오이 맛이 어때? 무슨 맛이야? 어? 시원해? 어? 오이 향이 어때? 저는 생각보다 애기가 잘 먹어서 그냥 큐브 종류를 좀 많이 했어요. 하나를 원래 세 개씩, 삼 일씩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잖아요. 그냥 하루에 하나씩 하고 바로 다음날 넘어갈 거예요. 그러고 이 주 그 한 바퀴 다 돌고 나면은 두 개씩 먹이려고요. 옳지! 또? 오, 배 민다! 어머, 어머, 세상에. 하린아, 언제 이렇게 컸어? 일로와. 일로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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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네? 진짜 오잖아. 엄마한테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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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네? 오늘은 쌀미음이랑 청경채 큐브예요. 음, 잘 먹네. 응? 응, 잘 먹어. 아리나, 아리나, 엄마 채소 걱정했는데 이게 그렇게 나쁘진 않은가 보냈어? 괜찮은가 보다. 아, 오, 잘 먹어. 오구, 잘 먹어. 오구, 잘 먹어. 오구, 잘 먹어. 오구, 잘 먹어. 음.
어구 잘 먹어, 어구 잘 먹어. 잘 먹는다. 난리가 났지만 뭐 이 정도면 별로 안 남긴 것 같고 청경채도 나름 성공적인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이렇게 발 가지고 놀 거야? 어? <laughs> 이거 잡아보겠다고 애쓰는 게 너무 귀여워. 그거 잡고 싶어, 아리나? 응? 아, 잡아봐, 아리나. 우리 딸 이제 방향전환을 엄청 잘하네. 진짜 기겠다 이제. 정말로 길 것 같아요. 엄마한테 와봐, 아리나. 엄마한테 와봐. 어, 정말 귀여울 것 같아. 엄마한테 와봐.